자, 여러분 이어서 어, 마저 합시다. 아, 자, 이단락, 음, 이단락 마저 할게요. 어, passage one에 어, 그 미국 헌법에 어, 일 단락 했으니까 이 단락 마저 끝내겠습니다. 이 단락, 이 단락. 자, it was가 I T was. It was the need. The가 있고 N E E D. 이 the가 있는 거 이게 명사겠죠. 명사입니다. 명사인데. 자, the need 이러고 to satisfy. to가 있고 S A T I S F I F Y. 자, 이 부정사입니다. 그래서 이 the to 용법이다. 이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거. 이거 상당히 좀 애매한데 일단 이렇게 이렇게 안 한 건 안 되겠어요. 내가 보니까 이 the to 용법이요. Satisfy. 이것이 지금 목적어로 취하겠죠. 부정사. 자, 이거 부정사 목적어로 취- 취합니다. These, T H E M E S E. 이러한 그 conflicting, C O N F L I C F L I C T I N G죠. Conflict 이거는 충돌하다 이런 뜻입니다. <clears throat> 핵심 요소는 뭐냐? 이거 수식을 받았죠. 어, 지시형용사입니까? 그죠? 우리 지시형용사 배웠죠. 어, 수식 받. These의 복수죠. 어, 복수, 복수가 있는 형용사입니다. 이거. 형용사 복수가 만들어지죠. <clears throat> 자, 동명사입니다. 동명사. 명사를, 명사에 그랬으니까. 이런 충돌입니다. 이런 충돌. 어, 이러한 충돌인데, 자, 이것이, 어, 지금 동사의 성질을 가지니까 목적어가 있다고 생각하죠. Interest, I N T E R S T, I N T E R E S T에 S가 붙어죠. 어떤 그 흥미란 뜻이죠. 흥미들, 흥미들, 흥미나 관심들 이런 거 아닙니까? 자, 이것이 명사인데 이거를 수식하는 그 관계대명사절이 있어요. 자, 관계대명사절이 있는데 that를 하면 되겠죠. T H A T 관계대명사 있고 이 주격이니까 아, 동사가 오겠죠. E V E N, 자, E V E N E V E N T U T U A L L Y. 결국 이 뜻입니다. 부사입니다. 이는 결국 있고 <clears throat> 또 동사가 보세요. lead, led, lead, L E D. 피피로 썼죠. 이끌었다 이 말합니까? 그 관심이 이해관계, interesting, interest죠. 어떤 이해관계가 어, 이끌었다. 이러한 충돌하는 이해관계가 이게 지금 these 이게 가만히 이게 아니지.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뒤에 거를 수식한다 생각해보세요. 뒤에 거를. 어. 그 충돌하는 이해관계 이렇게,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이건 분사라 생각하지 말고 동명사라 생각하지 말고 분사라 생각하죠. 현재 분사. 이런 충돌하는 이해관계 이게 임상의 주어죠. 이거는 결국 이끌었다 이 말이야. 그래 정부와 그 뭐냐 각 개인들 이런 거 서로 이해관계 충돌한다 합니까? 이것이 결국 뭘로 이끌어 갔느냐 하면은 어, lead to거든. 뭐 뭐로 이끌었다 이 말입니다. 이걸 갖다 the adoption to가 있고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이걸 갖다 어디로 to 어. 자, 이렇게 생각해요. To A D O A D O P A D O P 이 채용이라는 뜻이죠. 뭘 다 채용한다. 채용으로 이끌고 갔다. 하, 하나된다. 하, 오케이 했다 이 말이죠. 뭐에 대한 채용이냐면 of the Constitution 그 어, the가 있고 C O N 어, C O N S I S I T I C O N S T S T I죠. C O N cons C O N S T I T I T U T I O N이죠. 헌법이라고 헌법. 헌법 헌법을 채용 헌법을 채용하는 거로 이끌어 갔다 이 말입니다. 그 헌법 채용했다 이 말이죠. 헌법을 채용한 결과적으로는 결국에는 헌법을 채용하, 채용하게 됐다 말입니다. 헌법을 채용하게 됐는 그런 충돌, 이러한 충돌하는 이해관계 이 말입니다. 이런 앞에 정부와 각 개인들 이런 이러한 지수 이해관계를 satisfy, 이걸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런 만족시킨다는 이런 일이 이런 뜻입니다. To. 이 명사적 용법이라고 봐야 되겠죠. 부정, 부정사야. 일이, 아, 이거 이형식이라고 생각하죠. The need, 필요가 있었다. 이렇게 한번 해보시죠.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 내가 보니까. 이 명사거든. 이형식의 에스씨라고 에스씨가. 명사는 아니면 형사가 돼야 되는데, 에스 명사가 다시니까 이거 이거를 이거랑 필요다 이 말이지. 필요. 이런 필요가 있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럼 그 다음 봅시다. 아. 그 다음에 칸마가 있고 어, but가 있어. 요건 중문인 것 같아요. 내가 보니까 중문. But가 있어요. But. 그러나 이 말, 위에 거하고 반대되는 이야기라 하겠다 이 말, 이 말입니다. 이거는 저자가 이걸 쓴 논문 쓴 사람이 뭐를 이야기하냐면, 그러나 앞에는 이랬지만 그렇지만 또 문제가 있다 말이죠. 아니다 이 말이죠. 어, 어, only, 자, only가 있어요. O N L Y 이 부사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 뭐야, after, A F T E R 이거는 전치사요. 그래서 이 주동사가 아, 생략되었다고 봐야 되는데, 어, 어, only after. 자. <clears throat> 이거 이거 이게 같다고 봐야 되겠네요. 어, 그 결과적으로 이걸 같다. 그렇지만 단지 뭐를 이끌고 왔느냐면 이해관계가 어, 단 오직 어, 그 뭐야, 이거 후에 이것들 후에 어, 이걸 갖다 이렇게 되는데 뭐 어떤 이런 후입니다. A decade, 아, decade, D E 이건 에 발음 나옵니다. D E D E 발음 나와요. Decade, D E C A D C A D E 이거는 십 년간 이런 뜻입니다. Decade, decade 발음하요. Decade. 뭐의 십 년이냐면 F A I L D거든. 실패한 이런 뜻입니다. 형용사로 써있죠. F 노력, E F F O R T S 실패한 노력 이 말입니다. 그냥 노력을 하긴 했는데 실패했다 이 말이죠. 실패한 노력은 노력들. 자, 그 다음에 또 무엇이죠? R E 뭐야? S U L T 이건 무슨 결과를 초래하다 이기죠. I N G가죠. 어, 이 결과를 초래하면서 어, 초래하면서 이게 무슨 동사를 수식하겠는데 분사 구문입니다. 이거.
Result from F R O M. 이건 result from은 뭐뭐로부터 기인하다 이런 뜻입니다. 뭐뭐로부터 기인하다. 기인하다. 원인이 있다. 이런 뜻입니다. 뭐뭐에서부터 원인이 있다. 이 말입니다. 뭐로부터냐면 the limited, the가 있고 L I M I T E D죠. 제한된 이런 뜻입니다. L I M I 제한된 파워, P O W E R 제한된 권력. 이 권력이 어떤 권력이냐면 of가 있어요. 어, of the young of the Y O U N G young 젊은 아, 신생인 뜻이죠. 어, G O V E 신생정부, 미국이 독립이다. 신생정부 새로 생겼다. <coughs> 어, 그 신생정부의 아주 제한된 권력으로부터 어, 그 처음 생긴 정부니까 뭐 상당히 권력이 제한됐겠죠. 왜냐하면 입법부에서 권력이 제한됐겠죠. 어, 지금 이 말하는 요지를 보니까 제한된 권력으로부터 그 초래되는 이 말입니다. 기인하는 아, 기인하는 아, 이게 되겠네. 실패한 노력 이런 뜻입니다. 실패한 노력들의 십 년 동안 이 말입니다. 이게 뭐냐면 십 년 동안의 그 성공하지 못한 노력 이런 뜻이요. 쉽게 말하면 노력이 일어난 후에 이 말입니다. 일어난 후에 음, 일어난 후에 이러한 실패한 노력은 이걸 수치하니 뭐냐면 뭐에서 이게 이 실패했느냐면 이것으로 실패했답니다. 어떤 제한되어 있는 권력이랍니다. 신생정부의 제한된 권력. 그 신생정부가 이 권력이 청정 행사를 많이 못 했겠죠. 이것이 원인이 됐다 이 말이에요. 정부가 요, 요런 원인으로 인해서 발생했던 이런 그 십 년 동안 노력인데 이것도 뭐냐면 성공한 노력이 아니고 실패한 노력입니다. 실패한 노력의 십 년, 십 년 동안 이 말. 그러니까 십 년 동안 성공을 못했다. 십 년 동안 그 성공 못하고 그 성, 실패한 후에 십 년 동안 실패한 다음에 오로지 단지 에, 뭐냐, 주어 동사가 있어야 되겠죠. 아, 생략됐겠죠. 어.
그래요. 결국 어, 이, 이렇게 되겠네. That 이어서 이, 이, 이어 걸리겠네. 어, 이러한 어, 충돌하는 이해관계는 어, that 결국 여기 여기까지 하면 되겠네. 자, 보세요. 여기 여기까지가 여기에 들어가야 돼요. 어, 네. 자, 참 써줄게요. That 어, 하면 eventually E V E N T U T U A L L Y 결국 led L E D 이끌었다. 이끌었다. 뭐 to 네. 뭐 이런 식으로 봐야 되겠죠. 요, 요만큼 생각했다고요. 실패한 후에 그 결과, 결국에는 이끌고 갔다 이 말이죠. 나중에 결국엔 됐죠. 이끌고 갔던 그러한 그 충돌하는 이해관계, 이러한 충돌하는 이해관계, 정부와 국민들 사이에 충돌하는 이해관계를 만족시키는 그, 것이 필요하였다. 십 년간 걸렸다 이 말이야. 십 년간. 정부와, 어, 새로운 정부가 국민들과 잘 돌아가게 이렇게 되, 되는 기간이 십 년간 걸렸다 이 말 아닙니까? 이러한 필요가 존재했다 이 말입니다. 있었다 이 말입니다. 이러한 필요가, 이러한 것은, 이러한 것이 필요하였다 이 말입니다. 필요. 이 형식이요. 필요하였다. 만족시키게 하는 이런 십 년 동안의 이런 노고가, 이러한 고생이 필요하였다 이 말입니다. 십 년 동안의 어, 저 불협화합이, 하, 하, 불협 정부와 이거 국민들 간에, 신생 정부와 국민들 간에 어떤 불협화음이 그 필요했다 이 말이 존재했었다 이 말이에요. 이거 쉽게 말하면 그런 말이 되겠죠. 많이 어려워요, 내가 볼때 이거. 어. 그래서 이거를 에, 이 but는 이게 뭐냐면 이 중문이라기보다는 이 중문은 아니요. 중문이 되려면 이 주어가 여기 들어와야 돼요. 와야 되는데 이 주어는 들어오지 않거든. 여기서 주어는 이기라고, 이 주어라고 아니고 이 관계대명사가 이끌어주는 형용사절이죠. 형용사의 주어 동사가 여기 들어가야 됩니다. 관계대명사하고 어, 여기 있죠. that 하고 어, 이 부사되고 주어 동사 관계대명사 이 바로 주어 아닙니까? 어, 대명사니까 이 주어. 여기는 뭐냐? 요거거든. 충돌하는 이해관계 이 말입니다. 이해관계. 서로 충돌하는 이해관계.
이것이 결국에는 단지 뭐 뭐 후에 일어난 십 년 동안 지나서 이 이해관계가 어, 이거 뒤에까지 이 말입니다. 후에까지, 까지. 십 년, 십 년 동안, 예, after 십 년 동안이 지날, 지날 때까지, 지날 때까지, 십 년 동안 지날 때까지 이런, 이런 뜻이에요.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십 년이 이거 앞으로 후니까 십 년 후에 무엇이 일어난 사건이 어, lead 이끌고 갔다 이 말이죠. lead 이끌고 갔다 이 말이죠. 이런 식으로 써있죠. 이끌고 갔다. 이것이 결국 이끌고 갔다가 무엇이 주어가 이끌고 갔다 이 말은 주어가 어, 성공했다 이 말이죠. 충돌하는 이해관, 이러한 충돌하는 이해관계가 어, 어, lead 인도해 갔다 이 말이에요. 충돌하는 이해가, 어, 이해관계를 그 뭐야 만족시키는 것, 이게네. 충돌한 이해관계를 만족시키는 이 일, 이게 되겠네. To satisfy. 이게 진주어거든. 어, 진주어. 이 진주어가 어, 어, 결국 단지 이끌고 갔다. 또, 또 하나는 뭐냐면 어, 결국 충돌하는 이해관계를 만족시키는 것이 어, 그것이 결국 또 이끌고 갔다. 이래 되네. 아. 아니, 이게 아니지. 이게 되면은 앞에 이건 동사입니까? 이러면 안 돼요. 이 명사를 쓰셔야죠. 요 interest. 요것도 어, interest 요걸 쓰시게 됩니다. 이 동사거든. 동사라고. 비록 이것이 부정사로서 어, 이것을 주어로 쓰기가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으로 써있지만은 그렇다 해서 저거를 수식한다 이렇게 할 수는 없어요. 어. 이해관계, 어, 이런 충돌하는 이해관계를 만족시키는 일이 필요하였다 이 말이거든. 이건 목적어니까 이 목적어를 이게 수식한다고 봐야 되니까. 그래서 이 but를 어, 중문이나 하면 안 되고 이 that에 걸리는 여기에 지금 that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that 하나 있고 이 두 개의 어, 형용사절, 관계사절이죠. 형용사절을 연결시키는 그런 하나의 접속사다. 이렇게 생각해 줘야 돼요. 상당히 어려워 이거. 내가 봐도 이거 문법 어, 좀 해도 어려워요. 나 좀 하는데 어려워요. 여러분 이거 다 물어보세요. 어. 아니 한 문장을 분석해봐라 그러죠. 어. 명문법을 전공한 교수한테. 영문학이 아니고, 어. 대학원에 들어가면 문법 전공이 있고 문학 전공이 있어요. 대학원에는. 그 문학 전공한 사람은 안 되고 문법을 전공한 사람이라 해야 돼요. 어, 문법 전공한 한 교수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이걸 한번 분석해보라 그러죠. 과연 이것이 가주어 이 진주어로 해야 되느냐? 되느냐? 어? 어, 이거. 그리고 또 방금 문제가 된 이 that 어, 가 이거는 어, that 절을 but가 연결시키는 다, 어, 단순한 어, 절과 절을 연결시키는 어, 접속사다. 접속사다. 저 형사절을 관계사절을 두 개의 관계사절을 연결시키는 이 접속사다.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교수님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렇게 한번 물어보세요. 좀 연구 좀 했다 치고 거짓말 해야죠. 어, 연구를 안 해도 그렇게 가야 돼요. 겸, 겸손하게 물어봐야 돼요. 택도 아닌 거 가지고 뭐 교수를 시험하는 식으로 이렇게 하면 대학 나가라 가요. 안 됩니다. 안 되니까 진지하게 어, 물어, 한번 물어보세요. 이거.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 문장을 분석하기가. 나, 내가 생각해도. 그래서 이거를, 어, but를, 요, 여기에 요걸 한번 더 넣어줘야 돼요. 이거. 요거와 요걸 연결시킨다 봐야지. 이걸 하면, 이것도 명사적 용법으로서 안 되느냐 한데, 이게 선행사가 될 수도 있긴 있죠. 있지만은, 여기서 선행사는 이게 아니고, 이겁니다. 이거. Interest거든요. 어, 여기니까, 요걸 봐가지고, 여기서 여기 걸린다 봐야 돼. 이거 하는 이거, 또 이거 하는, 그러나 이거, 이거 하는 이거, 이런 식입니다. 이렇지만은, A지만은, 그러나 B인 그, 저거, 충돌하는 이해관계. 이런 식으로 했어야 돼요. 그죠? 요거는 명사적 벌써 목적어가 됐죠. 아직. 요거, 요거, 요것이 목적어가 되고, 이거는 바로 이걸 수식, 이걸 수식하는 게 아니고, 뭐, 만족하는 피력하면 안 좋겠나 싶은데, 교수님도 그렇게 해석해 놨어요. 이걸, 이렇게, 이렇게 수식하는데, 그러면은, 어, 이 상당히 곤란해요, 문법적으로. 어. 그럼 이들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이게 문제가 된다. 이들을. 이들을 처리하기가 굉장히 어려워, 이거. 내가 해봤는데, 이들을 처리하기가. 그럼 이들 앞에 문장을 받을 수, 받는단 말인가? 그것도 상당히 애매해요. 그래서 그런 문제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아, it to 용법으로 이렇게 내가 해석했어요. 난 했는데, 아, 여러분들이 한번 물어보셔요. 굉장히 어려워요, 이거. 내가. 내가 해보니까, 나도 한참 헤맸습니다, 이거. 여러분, 이거 하기 전에 내가 해석해보니까요. 어. 어. 엉터리인가, 엉터리 아닌가, 여러분이 한번 점검해보세요. 자, 오늘은 요 정도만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 토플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문법을 좀 해도 어려워요, 이거. 어. 가장 높은 단계라서 그런 건 몰라도, 어. 좀 문법 나 좀 하는데 이렇게 해도 어려워요, 이거. 막상 들어가 보면, 어. 분석하기 어렵습니다, 이거. 어. 자.
그러니까 교수, 교수님이 내처럼 완전 이렇게 분석을 한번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해놓지는 않았어요. 안 해놨는데 교수님 보면 내가 옆에 있는 해석하는 걸 봤어요. 봤는데 바로 이걸 이렇게 수식하더라고. 그러면 이것이 문, 앞에 있는 문장을 전체를 가르치게야만이 되는데 그렇게 하기도 곤란하고 상당히 이들을 처리하기가 어려워요. 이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 문제가 있어요. 자, 에, 다음 시간에는 에, 이거 이제 문법하고 그 다음에 삼 단락, 삼 단락 이거를 쪼개가지고 한 두 시간 정도 하든지 이렇게 해줄게요. 쪼개가지고 한 사십 분 정도, 삼, 사십 분 이렇게 쪼개줄게. 내가 너무 오래 하면 이거 지겨우니까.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어, 수고했습니다. 어, 이십삼 분 했는데 짧게 했네. 했으니까, 어, 오늘 이 정도 합시다. 어.